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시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
폭염이 연일 기승을 부리고 있는 가운데 취약계층의 온열 질환을 막기 위해 지자체마다 무더위 쉼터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코로나19 이후 급증한 야외 무더위 쉼터들이 아파트 공사 현장이거나 냉방시설이 전혀 없는 등 허술하게 관리되고 있었습니다. 그 실태를 김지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도심을 짓누르는 폭염. 노인들은 특히 이 더위가 버티기 힘겹습니다. 이들을 위해 대구시가 동네마다 지정한 무더위 쉼터는 모두 1,500여 곳. 관리가 잘 되고 있을지 야외 쉼터 한 곳을 찾아가 봤습니다. 엉뚱하게 공사 현장이 나옵니다. 현장에 와봤더니 무더위 쉼터 대신 컨테이너들이 들어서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공원은 위치는 맞게 표시돼 있지만 냉방시설이 전혀 없어 무용지물입니다. 쉼터라고는 돼 있는데 따로 그런.
예. 말은 그렇지만 지금 현재는 아무 그게 없어요. 앉아 해놔는 자리 그 자리 뭐 앉아 노는 거 뿐이지 아무것도 없어요.
오후 되면 10명 넘게 모이거든요. 바람도 안 불고 선풍기 하나 따랐으면 좀 시원하게 안, 나 그게 제일 최고라고 생각하는데.
또 다른 야외 쉼터 주소는 아예 도로 한복판입니다. 특히 코로나19 이후 실내 감염을 막기 위해 야외 쉼터를 전체 24%로 늘렸는데 현장 상황을 반영하지 못해 공원부터 다리 밑 도로까지 지정된 데다 관리마저 안 되고 있는 겁니다. 대구시는 뒤늦게 상황을 인지하고 대책 마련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최근에 이제 도시개발이 많이 되다 보니까 과거에 야외 무더위 쉼터였던 곳들이 공사 현장으로 변한 곳이 있는 것 같습니다. 조속히 위치 정보를 현행화하도록 하겠습니다.
개수를 늘려 지정만 하고는 허술하게 방치되고 있는 무더위 쉼터. 폭염 속 재기능을 할 수 있도록 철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KBS 뉴스 김지훈입니다.